새마을운동 알지? 대한민국에서 새마을운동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야. 그런데 그 새마을운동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아니? 1962년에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추진하면서 급속한 경제성장이 이루어졌어. 그런데 그로 인해 도시와 농촌의 격차는 심해진 거지. 박정희 대통령은 농촌 발전에 대해 항상 고민했어. 그러던 중에 1969년 8월 초 수해 현장을 시찰하기 위해 부산으로 가던 중에 철로변에 있던 경북 청도군 청도읍 신도리를 시찰하게 된 거야. 그런데 그곳은 주민들이 서로 협동해서 너무 정돈을 잘해놓은 거야. 감동받았지. 박 대통령은 전국 지방장관회의 때 청도군 신도리 마을의 모범 사례를 소개하면서 농촌 자조노력 진작을 위한 새마을 가꾸기 운동이라는 걸 연구해보자 지시를 하지. 그 계기로 밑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했고 1970년 5월 구체적인 추진 방안이 마련됐어. 서로 협동하며 잘 살아보자 노력했던 한 마을의 진심이 대한민국을 바꿨어.